반갑습니다. 투자 예측의 창원고래입니다. 우리가 두산에 대해서는 몇 번에 걸쳐서 분석을 좀 해드렸었죠. 엔비디아 관련주로 우리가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엔비디아가 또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기록적 실적을 달성을 했어요. 시장에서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그런 실적이 나왔습니다. 장 끝나고 나서 실적 발표가 있었거든요. 그 시간 외에서는 또 엔비디아가 급등을 했죠. 이 엔비디아에다가 이 두산이 동박적층판 CCL을 납품을 합니다. 그때 이렇게 급등을 한 거예요. 그 소식이 나오면서. 그리고 오늘 실적 발표가 있으니까 또 이렇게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두산에 걸쳐서 한 3일에 걸쳐서 계속 분석을 좀 해드리고 있었죠. 이때 한번 분석을 해드렸고, 또 여기도 분석을 좀 해드렸죠. 그제 또 한번 분석을 해드렸고, 또 어제도 또 분석을 좀 해드렸습니다. 주가 용토림 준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분석을 좀 해드렸죠. 그리고 어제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8시 49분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이다, 엔비디아 관련주기도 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추천을 좀 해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급등이 나온 거예요. 이 텔레그램 방이거든요. 순수 공부방인데 저희가 영상에서 올려드린 종목들은 웬만하면 다 대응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포스코 DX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때 영상을 만들어 드렸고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실시간으로 계속 대응을 해드릴 테니까 잘 참고하셔가지고 좀 투자하는데 도움이 좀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추천주도 드리고 또 뭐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그런 정보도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두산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두산 에너빌리티도 살짝 같이 점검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건 구체적인 맥점만 좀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뭐 다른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꾸준하게 구독을 해주시고 영상을 지켜보시면 다양한 종목, 다양한 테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공부도 하시고 투자 기회를 얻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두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공격적으로 신사업을 육성을 하고 있죠. 신재생에너지, 반도체, 전기차 분야를 축으로 사업 확장에 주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두산에너빌리티가 진행을 하거든요. 해상풍력 발전을 통해 수소 생산과 수소 터빈, 소형 모듈 원전 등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대표적인 원전 관련주잖아요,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그리고 어제 이런 뉴스가 나왔죠. 미국 웨스팅하우스 압박에도 불구하고 폴란드가 한국 원전 승인 절차에 이제 돌입했다, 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국형 원전 2기 도입을 위한 인허가 절차에 들어갔다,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한수원에 이제 힘을 실어준 모습이다, 그렇게 평가가 되는데 굉장히 기대가 큰 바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도 매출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이다. 수주가 따게 되면 엄청난 성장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제 별도 영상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좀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고, 뭐 차트를 통해서 구체적인 맥점만 간략하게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궁극적으로는 448선 위로 올라와야 돼요. 올라와야 본격적으로 추세가 전환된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좀 관망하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이제 111선까지 올라왔을 때 우리가 한번 해볼 만 하거든요. 그러면 1차적으로 이까지 보고 448선 이까지 1차적으로 목표 수익을 해야 됩니다. 목표 수익이 좀 짧죠, 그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잡아가지고 돌파해서 계속 올라간다. 그럼 계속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목표는 일단 448선까지 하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맞고 이렇게 내려와서 조정을 주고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럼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직전인 이 448선 위로 올라올 때부터 관심을 가지는 게 좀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산이 반도체 사업에도 이제 진출을 하고 있죠. 지난해 인수했죠. 두산 데스나를 통해 가지고 첨단 패키징 등 반도체 후공정에 뛰어든 상황입니다. 전기차 소재죠. PFC 사업도 이제 하고 있어요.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산로보틱스 로봇 관련주로서 대어죠. 대어. 아직 상장은 안 했는데 상장 예비 심사를 이제 통과를 했습니다. 지난주에 8월 17일 날 이제 통과를 했어요. 10월에 이제 IPO를 마무리하겠다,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협동 로봇을 제조하고 있는데 글로벌 5위입니다. 국내에서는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두산 로보틱스예요. 만약 이 기업이 상장을 하게 되면 두산은 말 그대로 로봇 대장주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돼요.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두산이 엔비디아 관련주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AI 감속기 핵심 소재입니다. 이걸 공급을 해요. 하이엔드 동박 적층판 CCL을 이제 공급하는 겁니다. 그때부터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온 거예요. 엔비디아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성장하지 않습니까? AI용 반도체에 있어서는 최강자예요. 대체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에서 이제 첫 번째 개발한 게 GPU고 AI 필수템으로 이제 자리 잡은 거죠. 그 시장을 독점하고 있어요, 이 엔비디아가. 그래서 엔비디아 칩에서만 이제 작동을 하죠. 그래서 쿠다 생태계도 이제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AI 개발 또 도구도 쿠다 기반이고 생태계가 이제 대체하기 어렵다, 그렇게 평가하고 있거든요. 대체자가 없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이 엔비디아는. 독점적인 지위를 공고히 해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매출도 많이 늘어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내년에는 더 오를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4만 달러나 되는 AI 칩 출하량을 4배나 이제 늘립니다. 올해 55만 대를 이제 생산되거든요. 수요가 폭증을 하면서 올해 말까지 전량 매진된 상태입니다. 내년에는 GPU 출하량이 적어도 3배 이상 늘어나는 셈이에요. 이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해가는 매출이 나오는 이 엔비디아에다가 두산이 이제 공급을 하고 있잖아요. 당연히 두산 매출도 많이 늘어나겠죠. 그죠? 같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두산은 반드시 좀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맥점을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자체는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 가능성이 많은 그런 기업인데 어떤 종목이든 이렇게 직선적으로 올라가는 경우는 없잖아요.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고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저점에서 때는 이제 돌파할 때 잡아가야 되는 그런 일이 좀 남아 있는 거죠. 그게 우리에게 주어진 숙제입니다. 어찌 보면 주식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급등했던 에코프로를 잠시 볼까요? 에코프로 차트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에 이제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런 파동에 대한 이해도 없이 이런 데서 공략하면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결국 이제 큰 상승이 나왔죠. 엄청난 상승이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버티지를 못해요. 결과적으로 보면. 왜냐면 이렇게 하락을 하잖아요. 이게 거의 50%입니다. 50% 넘어요. 마이너스. 그럼 10억 투자하면은 5억이 되는 구간입니다. 마이너스 5억까지 돼요. 여러분 버티기가 힘들죠.
적어도 내 삶에 지장이 있는 돈이 좀 들어가 있다, 영향이 있는 돈이 들어가 있다면 진짜 버티기 힘든 거예요. 노후 자금이라도 이제 들어가 있으면 진짜 머리 아픈 거죠. 결국 이제 수익을 주지만은 이 과정을 버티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이런 저점에서 때로는 이제 돌파할 때 잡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그 이후로 엄청난 상승이 나왔지 않습니까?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서 이런 데 다 손절하고 나와야 된다니까요. 정내미가 떨어져가지고 다음에 이런 종목 쳐다도 안 봐요. 근데 결국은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투자 경험이 좀 쌓여야 되고 그런 부분이 좀 있긴 해요. 그런 것들 이제 텔레그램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을 통해서 저희가 채워드리니까 적극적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두산 전체 차트입니다. 굉장히 힘이 강한 종목이죠. 여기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온 거예요. 여기 바닥권에서. 그리고 이 부분 때문에 이 종목이 굉장히 강하다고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이제 박스권 이 저점을 다 깨버렸잖아요. 그러면 다시 올리기가 쉽습니까? 어렵죠. 그죠? 이거는 절대 개미할 수 없거든요. 보통은 여기서 이제 빠지잖아요. 그럼 전 저점까지 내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의 대부분 다 그래요. 세력이 개입되지 않으면. 기술적 반등이 나온더라도 흘러내려요. 근데 여기서 다시 끌어올렸다는 거는 굉장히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단순히 올린 게 아니잖아요. 올려가지고 이 고점까지 다 돌파를 한 거예요. 이 고점을. 그리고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한 겁니다. 한때 유동성의 위기가 좀 있긴 했지만 다 극복을 하고 시장에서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 해가는 그런 세력이 들어왔다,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거죠. 이런 자리에서 개미가 잘 들어가지 않거든요. 이 추세를 바뀔 정도로 많은 물량이 들어오지 않는단 말입니다. 물려있는 사람이나 가져가는 거지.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투자합니까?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데 안 하죠. 추세를 전환시킬 정도로 화력이 집중되지 않아요. 개미 입장에서는. 이건 철저하게 세력들이 움직인 겁니다. 그러고 나서 조정을 주고 눌러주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런 데서도 이제 세력이 나갔다고 본다면 만약에 그럼 다시 흘러내리는 게 맞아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도 저점을 높이면서 다시 끌어올려 버렸죠. 그리고 장기 이평선 위에 다 지금 돌파해 자리 잡은 겁니다. 굉장히 강한 힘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에 들어섰다, 그렇게 이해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살펴봐야 되는 이유죠. 그게. 그 테마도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로봇 관련 주기도 하고 AI 관련 주기도 하고 신재생 에너지 관련 주기도 하고 원전 관련 주기도 하죠. 따지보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자회사니까. 여기서 이제 장기 이평선 다 이탈했다가 여기서도 이탈했는데 다시 끌어올려 버리잖아요. 뭐 엔비디아에다가 이제 납품한다는 소식이 있긴 했지만은 다른 차트를 보면 며칠 전부터 이제 분석을 해드렸다고 그랬죠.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분석을 해드렸는데 확실한 매수 맥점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리가 이제 변곡점이기는 해요. 그렇지만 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올라가는 방향성이 나오면 매수를 하는 거고 내려가는 방향성이 나오면 우리가 매도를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이 자리에서는 어떠한 방향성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오늘 아침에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장전에 이제 호가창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판단을 해서 드린 거거든요. 그리고 엔비디아가 이제 실적이 많이 발표됐다, 많이 나왔다, 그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큰 상승이 나오려면 결국은 이 세력선까지 돌파를 해야 돼요. 정확하게 이 세력선 맞고 내려왔죠. 그죠? 근데 보수적으로 보면 이제 손절 라인은 21선을 기준으로 하면 됩니다. 만약에 세력이 한 템포 쉬어가겠다 생각하면 이렇게 흘러내려 가지고 여기서 다시 올릴 거예요. 그런데 그럴 가능성보다는 여기서 좀 자리 잡고 올라가거나 바로 가거나 그럴 가능성이 좀 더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결국은 이 세력선을 넘어서야 돼요. 이 세력선들은 이제 돌파를 했죠. 그런 것들은 굉장히 긍정적인 거죠. 단순하게 전고점을 돌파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이 세력선을 돌파해야 됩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실시간으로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 좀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 어떤 텔레그램 방보다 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서 오셔가지고 이런 종목들 실시간으로 대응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입장이라고 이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선착순 100명에 한해서 초대 문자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문자로 받아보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텔레그램을 좀 활용하기도 좀 까다롭고 이렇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알고 보면 굉장히 쉽거든요. 근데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또 성향상 또 상황상 뭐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분들은 이제 문자로 받아보시면 되는데 두산이라 문자 보내주십시오. 선착순 100명에 한해서 대응 전략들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응 전략이라는 거 이제 보내드리게 될 텐데 이거는 매도 맥점, 매수 맥점입니다. 실시간으로 다양한 정보, 뭐 뉴스라든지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 그런 것들은 문자로 드리기는 좀 힘들어요. 너무 많은 정보가 가면 여러분들께서 문자 받는 것도 귀찮아 가지고 나중에는 진짜 중요한 정보가 갔을 때 놓치기가 쉽거든요. 다른 정보와 섞여 가지고. 그래서 매도 맥점, 매수 맥점만 확실하게 문자로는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죠. 그거는 추천이라 문자 보내시면 되거든요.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좀 추천을 해드립니다. 근데 이건 공부의 자료를 위해서 아주 조금만 해드리는 거고, 다양한 종목 추천은 이제 문자로 해드리게 돼요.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서 공부의 자료로 삼는 게 맞습니다. 처음부터 여러분들께서 비중을 많이 실어가지고 공략하는 거는 좀 조심스러울 거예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그래서 좀 신뢰가 쌓여져야 되니까 저희는 이제 무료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잖아요. 그걸 보시고 좀 신뢰가 쌓인다 그러면 좀 비중을 늘려보시기 바랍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에게 부탁하는 거는 딱 하나죠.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저희가 채널을 계속 성장시켜 가야 되잖아요. 저희도 10만, 20만 이런 채널로 성장해 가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도움이 절실하니까 절실한 만큼 좋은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좀 낱낱이 알아가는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도 좀 입장하셔가지고 좀 활동을 좀 해보시고, 또 문자로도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그리고 영상은 또 꾸준히 지켜봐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이제 우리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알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좀 신뢰가 쌓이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아, 우리가 하는 말이 진실하게 보이니까 이제 공부가 될 거예요. 받아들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때부터는. 신뢰가 안 되는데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아무리 옳은 말이라도 거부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을 좀 밟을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방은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고, 두산 대응 전략 알고 싶다 하신 분들은 두산이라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천주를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추천이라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대박 히든 추천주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입니다. 며칠 전부터 계속 히든주로 좀 알려드리고 있는 그런 종목이죠. 여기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죠. 물량이 이제 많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나간 흔적이 없어요. 그러면 이 파동 자체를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테마도 굉장히 좋은 기업입니다. 그리고 눌러주고 한번 또 흔들었죠. 한번 올라왔고 또 눌러주고 있거든요. 이제는 큰 파동이 남아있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흐름에 와 있습니다. 지금부터 조금씩 모아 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거래가 그리 많지는 않거든요. 현재로서는. 여러분들께서 거래가 없으면 좀 염려스럽죠. 근데 더 안 좋은 거는 거래가 있는데도 주가가 안 올라가는 게 더 안 좋습니다. 때로는 거래가 없는 게 굉장히 좋은 신호로 읽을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바로 그런 경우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전체 차트를 보더라도 원체 바닥 보이잖아요. 결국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아 있는 거거든요. 그 때가 곧 다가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가게 되면 이까지는 그냥 순식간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마 하반기 때 좀 쏠쏠하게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좀 챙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다른 차트를 같이 보면은 여기서 한번 올랐죠. 상승을 하고 결국 여기 이 세력선 위에 자리 잡지 못하고 이제 빠졌거든요. 이런 음봉도 안 좋은 음봉이 아닙니다. 이런 자리에서는. 그리고 거래가 많이 터지지 않았잖아요. 여기서 거래가 많이 들어왔죠. 근데 여기서도 올릴 때만 거래가 들어오고 내려올 때는 많이 터지지 않았단 말입니다. 음봉 나올 때는. 여기서 들어왔던 세력은 그대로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거보다 앞서서 이 앞에 내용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거래가 들어오기만 했지 나가지를 않았단 말입니다. 바로 이 자리죠. 이 자리. 여기서 거래가 이제 들어왔죠. 올릴 때 또 들어왔습니다. 또 올릴 때 들어왔죠. 그래서 이 파동 자체가 세력이 아니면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이 개미가 절대 이런 파동 만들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한번 흔들었고 그 뒤에서 다시 한번 흔들었고 이제 올리면 이거 이상은 반드시 가요. 왜냐면 세력이 여기까지 이렇게 이 파동을 그리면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이것은 반드시 넘어서야 세력 입장에서는 이익이거든요. 수익을 보는 거잖아요. 어떤 식으로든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계속 관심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빠져도 갑니다. 당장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우리가 천천히 좀 모아간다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에게 충분한 수익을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좀 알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히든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선착순 100명에 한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목인지도 알려드리고 어떤 테마인지도 알려드릴게요. 하반기 때 이건 절대 놓치지 맙시다. 그리고 저희 영상을 꾸준히 보시고 또 저희들하고 계속 컨택을 하면서 좋은 정보를 얻으시면 뭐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성장해 갈 것이고 또 수익도 많이 남기게 될 겁니다. 서로가 이런 건설적인 관계가 돼야 되거든요. 그게 제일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 채널 구독을 해주시고 꾸준하게 관심을 좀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